에, 스마트 유튜브 농부의 일상 중 하루입니다. 오늘은 어, 고구마 육묘 상자에 에, 육묘판에 물을 주고 있습니다. 에, 고구마를 묻어놓기는 삼 일 전에 묻어놨는데 어, 적응 기간을 삼 일 정도 둬야 돼요. 바로 물을 주면은 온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고구마가 그 찬 물을 주면은 이 냉해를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어, 적응 기간을 둔 거예요. 흙하고 흙 속에 묻혀가지고 오늘 이제 비로소 물을 주고 어, 활대를 꽂은 다음에 에, 비닐을 덮으면은 예, 미니 터널, 이제 이중 터널이 되는 거죠. 현재가 비닐 하우스 내부니까. 그런 다음에 한 삼십 일 정도, 한 달 정도 기다리면서 어, 습도 유지시켜주고 온도를 높여주면 이제 싹이 나요. 싹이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자랐을 때, 그때 되면 사월 한 십 일 정도 되겠죠. 그때 되면 이제 자를 수 있어요. 농업에 종사하지 않는 분들은 가끔 가다가 뭐 주말 농장이나 뭐 텃밭 같은 걸 이용해서 고구마 싹을 사다 심는 정도, 그런 분들은 약간 아시겠지만은 이런 과정을 거쳐서 나간 것이 고구마 싹입니다. 오늘은 그 중에 작업 중에 하나인데, 저 같은 경우는 두 가구가 같이 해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공동으로 했기 때문에 공동 작업 중에 하나지만 이, 이 작업은 제 혼자 합니다. 이 물주기가 완료되면은 이제 비닐 씌우기 작업, 그 다음에 이제 보온에 신경 쓰다 보면은 기다려주다 보면 저절로 큽니다. 이게 많이 지켜봐 주세요. 농업에 종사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어, 제 농업일기, 귀농일기만 쭉 보시다 보면은 어, 간접 체험이 될 겁니다. 이렇게 육묘에서부터 건포에 내다 심는 것부터 작물이 자라는 과정부터 모든 것이 그 수확기까지 모든 것을 공개할 예정이니까 어, 지켜봐 주세요. 이건 물론 백 퍼센트 친환경입니다. 친환경 여간만 먹고 되지 않아요. 누구나 해야 되지만 아무나 못하는 거고 참 힘들어요. 하지만은 어, 중장비 삼십 년 하던 경력을 접고 선택한 농업이거든요. 에, 앞으로 여기서 어, 노후를 맞이할 것이고 영원히 흙과 같이 하면서 어, 모든 분들과 같이 평화롭게 지내고 싶어서 어, 농업을 선택한 겁니다. 아, 지켜봐 주시고 응원 좀 해주십시오. 스마트 유튜브 농부의 일상입니다.
고구마 육묘장이 이제 비닐 덮기까지 완료가 됐네요. 이 몇 단계였는지 일일이 잘 모를 정도네요. 에, 고구마를 묶고, 아, 지금 삼 일 후에 물 주고 이제 비닐을 덮어놨습니다. 지금은 이제 온도가, 아, 사십 도까지 올라가도 아무 문제가 없어요. 고구마가 원래 아열대 식물이라, 아, 더워도 상관이 없어요. 촉을 키우려면은 더워야 된답니다. 이제 완벽하게 해놨고요. 이제 밤 되면, 아, 온도가 약간 떨어지니까 여기다가, 아, 보온 덮개를 또 덮어줘야 돼요. 아이고, 뭐 금방 될 줄 알았더니 오늘 또 하루가 걸리네요. 별거 아닌 걸로 알았더니 일일이 수작업이다 보니까 또 뭐 혼자 하다 보니까, 아, 그랬고 어쨌거나 다 됐습니다. 이제 이대로 이제 발아가 빨리 돼가지고 싹이 잘 날 때를 기다려야지요. 이것도 두 가구 농사인데 잘 될 겁니다. 여러분들은 계속 지켜보시다 보면은 싹이 나는 과정, 예, 어느 정도 길러서 싹을 잘라서 밭에 내다 심는 과정, 성장 과정부터, 어, 수확기까지 모든 것을 오픈할 테니까 지켜봐 주세요.